예, 저는 최기순입니다. 예, 그리고 내덕이 청원구 내덕이동 54 2번지에 살고 있는 52년생이에요. 어릴 때는 그냥 진짜 좀 편하게 살고 싶은 생각은 들었죠. 뭐 하도 고생을 해서요. 예, 엄마가 지금도 살아 계시거든요. 근데 한 지금 5년째 요양원에 계셔요. 99세에 가셨어요. 요양원에. 제가 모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이가 그런 걸 다 저기 해주고 우리 집에서 한 3, 40년 살으셨어. 아들들 있는데도 다 그냥 나한테 와서 살으셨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24살에 왔으니까 한 50년? 52년? 아들만 셋이에요. 아유, 그때는 기분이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아들을 엄청 힘들게 낳았어요. 그전에는 옛날에는 병원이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집에서 낳거든요. 그래갖고 한 초저녁에서부터 하는데 새벽 2시 반인가? 그 정도로 애먹었어요. 엄청 애먹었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산파가 있었어요. 예, 산파를 막 그냥 하도 저기니까 시어머니가 막 몸이 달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다가 해서 진짜 힘들게 낳았어요. 내가 자녀를 키웠는데 그냥 애들이 커가는 거죠. 그냥 그렇게 하고 진짜 고생고생 해다가 그냥 애들이 커가면서 저기 하니까는 그게 제일 행복한 거죠. 그때는 내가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내 집도 없고 한 이사를 한 3년에 한 번씩 해갖고 한 10번 이사해가지고 집을 애들이 제일 행기 내 집이 할머니 엄마 우리 애들이나 집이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애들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둘이서 그냥 해가지고서 집 한 채 마련해가지고 지금은 진짜 행복하죠.
요즘에는 그냥 뭐 애들이 그냥 잘 돌아가니까 그냥 손자는 그냥 뭐 그냥 애들이 다 그냥 딸내미들만 나가지고 손녀딸만 셋이에요. 하나 앞에 하나씩만 나가지고, 네, 아들들이 다 딸들만 하나씩 낳았어요. 그래갖고 저는 더 바랄 것도 없고 그냥 지들 잘 커가는, 손자들 잘 커가는 거. 신간이 왜냐하면 우리 신랑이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그때는 참 힘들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좀 회복이 돼가지고 저렇게 우리 신랑 때문에 내가 여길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뭐 내가 지금 하는 게 그냥 뭐 신랑하고 이렇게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죠. 자기가 좀 아프니까 나한테밖에 의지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냥 어디든지 들고 다니면 내가 여기도 왜 들어왔느냐면 우리 아저씨 때문에 왔어요. 그냥 이런 데를 안 가면 혼자서 그냥 있으니까 내가 이런 데라도 바람이라도 쏘여주고 여러 사람들 끼는 데서 이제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는 게 그게 여럿이 그냥 이렇게 오니까는 그냥 뭐 사람들하고 그냥 접촉도 하고 교수님들한테 교육도 받고 그러니까 제일 그게 행복한. 남편 자랑 뭐 여태까지 그냥 뭐 저렇게 그냥 잘 저기 되니까는 회복이 되니까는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제주도도 가고 일본도 갔다 오고 그냥 혼자는 안 가니까 꼭 내가 끼어야 되니까 그렇게 했어요. 아, 저쪽에 복지관 저기 노인대학이 있어요. 저 흥덕구에 흥덕 청원구 그쪽에 율량동 거기에서 소개해줘서 왔어요. 재밌는 거는 그냥 다 재밌어요. 이렇게, 예, 왜냐하면은 이제 이런 강의를 안 들어봐가지고 들어보니까 다 재밌더라고요. 여기는 그래도 좀 올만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네요.